아, 씨. 두 명이야, 씨. 하나 더 있어. 오, 나이스 샷.
안 돼.
총알이 씨, 스무 발짜리야, 씨. <laughs> 진짜. 음.
죽었다, 쟤. 아이고.
아, 제가 만, 제가 그 로봇인가 그건가?
저거야?
제가 뭐야? 나
집안에도 아직 있는 건가?
저기 샷.
오!
와우. 삼렙 가비.
어? 얘네 죽었다.
<laughs>
자기장에 죽었다, 얘네.
어.
<laughs>
피 개피.
나이스. 자체 형 뭐 드라마 같은 건 안 봐요?
드라마?
응, 넷플릭스 이런 거.
아이씨, 왜 또 까먹고 그래, 뒤에서.
그거 봐서
뒤에서 쏜다, 뒤에서.
뒤 확인.
또 그것도 그냥
아, 그것도 재밌어.
결과만 거의 봤지. 한 앞에 한 세 편 보고 와이프가 다 봐.
아, 그래? 나 재밌던데? 실천 다 봤는데.
그다음에 이거 뭐다?
그거 세웠는데.
그냥 간다고? 형, 차량 하나 올려요?
봤을 것 같은데? 아! 헤드 안 맞았어.
아,
나이스. 한 대 맞았는데도 그거 웃기네.
제 삼뚝. 아!
아, 까비.
발만 맞춰서 죽겠는데?
그 기능, 그 차라리 그걸 잡아라. 어? 살렸다고?
아니, 아니. 순부채대가 뗀 거야.
미친 소리가 있다고. 뭐, 진짜로.
얘 뭐야?
왜 안 죽어?
어, 나 총알 없다. 씨. 빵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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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조졌다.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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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줬어요.
뒤에 한 명 더 있어요.
핑 줬어요, 핑.
핑 찍었잖아.
어디? 일 번?
어. 손?
어씨, 왜 움직였어?
왼쪽으로 각 내린다, 이제.
왼쪽으로 돈다.
천천히.
응.
피 감고 잡죠.
어, 존나 많은데, 쟤.
음. 쏠게요.
어, 그냥. 아, 오른쪽에도 있다. 오른쪽에도 있어.
오른쪽 뒤인데.
밖에 찍어버려. 갑니다. 길리 갑니다. 어, 눈뽕.
아, 씨, 한 방, 한, 한 방 맞아.
바사, 바사. 살리고.
저기서 왜 샷이 안 들어오지, 근데? 신기하네.
그러게. 초소 두 마리. 어, 불 붙어서. 오빠 달려. 야, 불, 불 옮긴다. 불 옮바.
거기 두 마리.
아, 형. 아, 개피. 아, 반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뭐야, 이 차는, 씨. 차는 뭐야?
뒤에. 아.
나 다리 온다.
어,
다리 온대, 다리 온대.
다리 온다.
걸어, 걸어, 걸어오고 있어. 어디로 가? 왼쪽, 오른쪽?
오른쪽.
기절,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기절, 걔 기절. 어시 먹어, 어시 먹어.
다리로 떨어졌다. 아래로 떨어졌어요, 아래.
어시 먹어, 어시 먹어.
오시 컷.
다리 어디로 떨어졌어요? 경박살라 그러나, 이 새끼, 이거? 한개 우리 뒤에 넘어온 애들 없나?
컷.
어, 걔, 걔 죽었고.
놈 가까이 나무에 붙었어. 걔 기절.
성강.
나 다시 차 뒤쪽, 용진이 쪽 봐주러 왔어.
얘까지만 잡고 뺄게.
여기 달달한가 보네.
달달하지는 않고 좆될 뻔.
무슨 일이고.
저한테 연막 하나만 줘. 나이스.
난 깠어, 내가.
오케이.
안 보여, 나.
아직, 아직 있어요. 나무 뒤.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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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차 수류탄.
제트!
아, 씨발, 야, 이거.
얘 아직 있어요, 얘.
아, 일평집 밀리면 안 되는데.
확인.
개피, 개피, 푸시! 왼쪽 간만 봐줘.
한 대 더! 컷!
컷, 컷, 컷. 살려.
레옹님 살리고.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살리고. 연막 하나 더 펴줘.
나 총알, 총알 없어, 총알. 총알이 하나도.
어, 파밍해.
얘네 자리 크게 먹었다.
또 있고, 차량 전방인 것 같은데.
얘네 둘이거든, 둘? 확실히. 온다, 온다. 이거 잡아야 돼, 차. 나이스. 얘 오른쪽에 하나 남았어, 이제. 하나 남았어, 얘네. 얘네 하나 남았다, 하나.
야, 수류탄 좀 챙길게.
사 번 쪽에 하나 남았어.
사 번 쪽 확인.
저기 있어.
어, 나무에 하나 더 끝이야.
어?
어, 우측각으로. 우측각으로 가서 한번 내려봐봐, 이거. 차 뒤에 있을 텐데. 나무 뒤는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붙어.
나무 뒤는 없어, 양기야. 차 뒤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래 있다. 나이스, 끝.
옆구락지 컷.
둘, 둘, 둘. 아래쪽, 둘.
오케이, 오케이.
밀바 쪽, 밀바 쪽 숨어있는 거 확인, 단차.
아니야, 야, 하나, 하나 올렸어, 그리고.
하나 올렸고, 하나는 몰라. 왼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겠다, 이거. Z 왼쪽.
아, 에바지.
어그로 존나 끌리고 있음.
보급 뒤에 한 마리 있는 거 아니야, 연기야, 이거? 저 빨간 옷, 빨간 옷, 빨간 옷, 빨간 옷, 빨간 옷, 빨간 옷.
나무 하나 있고.
빨간 옷 둘이야, 둘 다, 둘 다 있어. 어, 빨간 옷이랑 왼쪽으로.
내려줘, 내려줘. 레옹님 내려줘요.
내려가는 중, 내려가는 중.
내려줘요.
오른쪽 깎아서 내려가.
화염병 있는 중, 화염병 있는 중, 화염병 있는 중, 화염병 있는 중.
나이스.
하나 기절.
하나 몰라, 하나 몰라. 아,
어,
레옹님 다운.
왼쪽에 있다, 왼쪽에.
보급 보급 보급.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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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길린 거 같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길이 아니다.
보급,
그냥 옷이야.
보급지다, 보급지다, 보급지다.
보급 앞에, 보급 앞에. 보급 앞에.
컷.
뭐야, 쟤. 가만히 있어, 왜.
아군 쏘고 있었잖아.
<laughs> 에이, 치킨. 너무 좋아. 아, 이거 위험했다.
앙 너무 달아.
치킨, 어.
오씨.
엄마 파야 돼.
아, 실화야?
엄마 파야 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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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돼. 너 거기 저기 있어?
응.
야, 지금 나 못 도와줘. 미안해.
대치 중. 오토바이 진행, 오토바이 진행.
좀 이따 줘, 좀 이따 좀. 좀 이따 줘, 좀 이따 줘.
오토바이 온다.
조용히.
쟤 버그 오토바이야.
죽여! 복수! 가자고.
쟤네 차량 이제 탔어.
온다.
오는데?
뭐야, 이거.
또?
하나 더.
끝? 다 끝?
아니야.
아니, 하나 더. 여기 세웠어, 여기. 이 번 핑 쪽. 안 돼! 아, 다 어디 갔어, 우리 편.
아, 얘 아, 바로 내 앞능선에 있었어가지고.
아, 나한테 푸시한다 그랬잖아.
아니, 야, 왼쪽 각 보- 가지면 돼, 니가 왼쪽 각. 왼쪽 각 먹어, 왼쪽 각, 니가 왼쪽 각. 위에서 왼쪽 각 먹으면 돼.
가, 가, 가.
안 보여, 위에서 왼쪽 각?
컷.
아, 이게 라스트 하나인데.
음, 까비.
음, 푸시한다는 말을 나중에 들었어. 쏘리.
잡을 수 있어.
아군 쏘는 거야?
야, 이게 안 죽으면 안 되지. 아. 봐줘, 바위 봐줘.
보고 있어. 대기절.
나이스.
그 자리에 우리가 먹자. 어, 확인. 일 평 뒤에 다른 팀 잡았어. 일 평 안에서.